안녕하세요. 부자엄마가 되고 싶은 은잔디입니다. 오늘은 짠순이 워킹맘 은잔디가 왜 오아시스마켓에서 두 달 동안 열다섯 번이나 주문을 했는지, 네, 그리고 지어소프트 주주로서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어, 우선 갑자기 웬 오아시스마켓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얼마 전에 스타벅스에 관해서 저의 팬심을 담아서 또 스타벅스 주주로서, 어, 사실 진짜 개미 주주이지만 주주로서의 그런, 어, 덕후 팬심으로 <laughs> 어, 영상을 제작했었는데 역시 제가 좋아하는 분야를 하니까 하나도 힘들지도 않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조회수도 제가 올린 다른 영상에 비해서 훨씬 훨씬 높게 나왔기 때문에 아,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하자 하는 생각으로 이번에도 그냥 제가 좋아하는 오아시스 마켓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우선 왜 오아시스 마켓인가, 제가 왜 이렇게 여기를 좋아하게 됐는지. 우선은 가격이 진짜 착하고 좋아요. 음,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게 마켓컬리의 어, 양대 산맥, 뭐 경쟁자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어, 물론 좀 특징이 다르기도 하고 비슷한 부분도 있지만 여기는 진짜 가격이 좋고 또 품질이 진짜 좋고 그리고 서비스도 되게 좋아요. 사실 저는 지금 여기 새벽 배송이 안 되는 지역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새벽 배송하는 그런 업체들은 배 아파서 이용을 안 했어요. 뭔가 어 뭐야 난 지방 사니까 그런 혜택을 못 보니까 억울해 이런 생각으로 이용을 아예 안 했는데 어, 여기는 이제 저는 지방에 살고 있으니까 택배로 물품을 보내주는데 하나하나 진짜 되게 꼼꼼하게 잘 포장이 되어서 잘 오고 그렇다고 과대포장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제품도 다 하나하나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아, 여기는 진짜 앞으로 꾸준히 이용할 만하겠다 했고 제 마음을 진짜 잘 사로잡은 것은 이 사건인데 제가 아이 이유식을 하려고 완두콩을 사봤어요. 샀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는데 제품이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콩에 싹이 난 거예요. 어, 이러면 진짜 화가 나잖아요. 뭐야, 왜 이거 오래된 걸 보낸 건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했는데 찾아보니까 환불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뭐 많으면 백 퍼센트까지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그리고 어떤 부분이 하자가 있었는지 사진과 내용을 설명하면 거기에 대해서 환불을 해주는 거예요. 저도 조금 고민을 했죠. 이거를 얼마를 받아야 될까? 근데 콩을 다 까고 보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 이렇게 싹이 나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물품 가격의 삼십 퍼센트를 환불받고 싶다 하고 사진이랑 올렸어요. 그랬더니 진짜 하루 안 지난 것 같은데 상품 하자에 대해 인정하고 바로 포인트로 환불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걸 보면서 되게 진짜, 어, 고객 서비스나 이런 부분을 철저히 하는 기업이구나. 아, 여기 계속 이용해도 되겠구나. 정직한 기업? 이런 느낌이 들었고 사실 좀 처음에는 짜증이 났죠. 어, 뭐가 이래? 이랬는데 이게 뭐라고 오백 원 받고 나니까 뭔가 애사심? 내가 여기 회사 직원도 아니지만 팬심으로 아, 여기는 앞으로 계속 이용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더 열심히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음, 여기는 네, 진짜 품질, 가격 이런 거를 최저가로 해서 고객들에게 그런 혜택을 주려고 노력하는 회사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올해 사월 십일에 처음 이제 구매를 했고 지금 두 달이 채 안 됐는데 총 열다섯 번을 구매를 했어요. 음, 저의 라이프 스타일에 되게 잘 맞는 제품 구성과 특화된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서, 그리고 가격도 착하고 그런 부분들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용하기 위해서 주문하기도 하고 뭐 친정에 보내기도 하고 또, 어, 고모 댁에 보내기도 하고 친구 집에 보내기도 하고 선물로, 음, 뭔가 맛있는 음식이 있거나 하면 주문을 해서 보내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두 달 사이에 열다섯 번이나 구매를 했는데 모든 부분들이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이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추천템 한번 보자면요. 지금 여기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부분이고 저도 여기 맨 위에 줄 네 가지는 항상 거의 매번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우선 우유는 한 번에 두 병밖에 안 돼요. 최대 구매 수량이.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구백 밀리리터 한 병이 천오백 원이에요. 근데 제주 청정우유래요. 이게 피비 그냥 마트에서 파는 가장 저렴한 우유가 두 팩에 천오백 원, 아니, 두 팩에 삼천 원 요렇게 되면 되-, 되게 싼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어, 좋은 품질의 우유를 이런 투명한 병에 담아서, 플라스틱 병에 담아서 오는데도 천오백 원. 되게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난각번호 일 번이 원래 좀 비싸요. 우리가 흔히 마트에서 사는 그런 계란보다 훨씬 좋은 환경에서 뭐 자연 방사된 닭들이 낳은 그런 계란이기 때문에 사실 이 가격이 절대 나올 수가 없는데 우선 되게 저렴하게 팔고 있고요. 그리고 두부 같은 경우도 국산콩 백 퍼센트를 쓰는데 이 가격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이 가격은 그냥 미국산, 호주산 이런 뭐 지엠오 콩일 수도 있고 그냥 그런 콩들을 이용했을 때 쌀 경우 이런 가격이 나오는데 지금 국산 콩 백 퍼센트인데 이 가격이고요. 콩나물도 팔백 원, 구백 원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것도 무농약, 국내산. 어, 저는 이, 이 부분들이 다 되게 믿음직스럽고, 아, 이런, 물론 이게 미끼 상품일 수 있으나, 어, 다른 제품들도 다 괜찮아서 저는 많이 사고 있고, 그리고 이런 무항생제 한돈 고기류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뭐 앞다리살, 뒷다리살보다는 삼겹살, 목살 이런 <laughs> 거를 구워 먹는 걸 좋아해서 그런 것들을 많이 구매하고, 그리고 한우 같은 경우에는 이유식이나 어, 미역국 국거리 이런 거를 많이 사고 있어요. 근데 훨씬 정육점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품질도 좋아요. 어, 그러면 저는요 또 어떤 것들을 샀나.
우선 첫 번째 장바구니예요, 이게. 우선 요거는 돈가스는 첫 번째 첫 구매 딜로 백 원을 주더라고요. 이게 원래 구, 칠천구백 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백 원에 이거를 득템해서 기뻤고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일단 스테디셀러라고 하는 것들 먼저 담았고, 그리고 제가 처음 여기에 발을 들인 이유는 아이 이유식 때문인데, 어, 이제 이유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친환경, 유기농, 무농약 이런 것들을 따지게 되고 좀 더 좋은 걸 먹이고 싶잖아요, 엄마의 마음은. 근데 그런 것들을 사실 그냥 일반 동네 슈퍼에서 구하기 좀 힘들고, 대형 마트에 나간다고 하면 어, 그냥 일반 시금치랑 무기, 무농약, 유기농 요런 시금치는 두 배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요. 그러면 결국엔 저는 어느 정도 타협을 하면서 적당한 가격대에 일반 <laughs> 시금치를 샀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냥 그 일반 시금치 가격으로 친환경 무농약, 뭐 유기농 이런 것들을 팔고 있어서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를 다 사고 아이 이유식을 만들기 시작했고, 그리고 사실 한 번에 삼만 원 이상을 구매해야만, 어, 무료 배송도 되고 또 구매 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뭐 우유를 사든 아니면 두부를 사든 이제 어른들이 먹을 음식들도 함께 주문을 하면서 되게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용을 하고, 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식을 다양하게 해줄 수 있게 됐어요. 어, 그래서 아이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사실 이유식을 돈 주고 사 먹을 수도 있지만 가격이 되게 <laughs> 비싸요. 집에서 해먹는 것보다 처음에는 좀 비슷한데 뒤로 갈수록, 어, 한 달에 거의 삼십만 원 정도 잡아야 아이 거를 다 사서 먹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 가격이면은 제가 고기도 더 많이 넣어주고 좋은 재료들로 더 맛있게 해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첫째 때도 그렇고 지금 둘째 때도 집에서 직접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런 저를 위해서 오아시스 마켓은 너무 아주 좋은 그런 인터넷 쇼핑몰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저는 주로 베이스로 한우, 다짐육, 그리고 닭고기, 닭안, 어, 닭가슴살이나 닭안심을 사용하고, 흰살 생선으로는 대구살 되어 있고, 또 강, 광어도 있어서 광어도 해봤는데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냥 친환경 재료들을 여러 가지 사고, 어, 사실 이유식을 한 번 할 때 이런 것들이 다 한 십 그램, 이십 그램 되게 소량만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잘 소분해서 이렇게 담아놓고 냉동 보관을 한 다음에 이제 필요할 때만 꺼내가지고, 사실 소고기 같은 것도 한 번에 이걸 다 쓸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한 번 만들 때 어, 한우도 만들어야 되고 대구살도 <laughs> 만들어야 되고 닭고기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이걸 다 쓸 수 없지만 요렇게 소분해서 넣어두고 음, 만들 때에 꺼내서 쓰면 되니까 저는 정말 너무 잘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이유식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앞으로 하셔야 된다면 저는 오아시스마켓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어른들의 식생활. <laughs> 저는 육식주의자예요. 그래서 고기도 많이 먹고 음, 고기와 곁들여서 이렇게 아스파라거스나 양파 같은 거 많이 먹고 싶은데 사실 양파는 어디서나 살 수 있지만 아스파라거스는 좀 큰 마트에 가야 있고 그리고 가격도 좀 비싼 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것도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무알콜 맥주. 맥주 <laughs> 제가 어, 삼 년 넘게 지금 술을 못 마시고 있거든요. 임신, 출산, 수유, 임신, <laughs> 출산, 수유를 두 번 반복하다 보니까 지금 삼 년 이 개월째 진짜 술을 못 마시고 있는데 어, 제로, 제로 맥주가 완전 똑같더라고요. 안 취하는 거 빼고는 완전 똑같아서 너무 잘 이용을 하고 있고 이게 육백팔십 원인가 칠백팔십 원인가 되게 저렴한 가격이어서 항상 <laughs> 혹시 가격이 부족하거나 이럴 때에는 네, 무알콜 맥주를 사서 네, 맛있게 먹고 있고요. 그리고 네, 저희는 또 주기적으로 고기를 많이 구워 먹어요. 삼겹살이나 목살 같은 거. 그러면 그런 뭐 상추, 쌈채소, 뭐 고추, 버섯 이런 것들도 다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고 이거는 <laughs> 저의 일 인분 양이거든요. 한 저는 삼백에서 오백 그램은 저 혼자 먹을 수 있는데 음, 요렇게 차려서 먹기에도 딱 진짜 좋게 나와 있고 다 모두 친환경, 유기농 이런 제품들이어서 믿고 구매를 하고요. 또 어떤 것들을 많이 사나. 사실 저는 이런 것들을 사본 적이 없었어요. 아보카도도 처음 사봤어요. 왜 샀냐면 <laughs> 아이 이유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처음으로 사봤는데 어, 하고 나니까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그래 아보카도, 명란 아보카도 이런 덮밥? 이런 걸 많이, 비빔밥? 이런 걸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해 먹어봤는데 어, 이것도 맛있고요. 그리고 날치알 이것도 전 좋아하지만 집에서 해 먹어볼 생각은 못했는데 날치알도 사고 그냥 이런저런 재료를 넣었더니 너무 맛있는 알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우리 집에 어, 식생활을 <laughs> 개선해주고 인스턴트와 뭐 배달음식 이런 걸로 가득 차 있었던 부분을 좀 건강하게 바꿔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데요. 어, 한 이천팔백 원, 삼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되게 건강한 근데 맛있는 맛. 그리고 아이와 함께 먹어도 괜찮을 치킨 텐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저희 첫째가 엄청 좋아하는 애착 백김치라고 <laughs> 김치인데 네, 물김치를 맛있게 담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 삼 일 만에 얘가 한 통을 다 먹었어요. 그래서 또 주문하고 또 주문하고 그랬는데 뭐 이것도 삼천 원이었나 이천팔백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요. 되게 곳곳에 여러 가지 좋은 네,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아이 주스나 아니면 뭐 간식류 같은 것도 많이 있으니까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냥 이런 두부, 순두부 이런 것들도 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국산콩 백 퍼센트로 이런 가격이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냥 일반 제품으로는 마트에서 이게 그냥 두부가 뭐 미국산, 호주산 이런 그냥 두부가 천삼백 원, 뭐 저렴하게 팔면 천 원 그런데 여기는 지금 백 퍼센트 국산콩이 천이백 원, 천삼백 원이니까 어, 정말 가격 너무 좋고요. 그리고 믿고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런 것들 이용해서 뭐 여러 가지 음식을 해 먹을 수 있고, 또 채소류들은 이렇게 잘게 썰어서 뭐 볶음밥이나 아니면 뭔가 요리를 할 때 쓸 수 있도록 해주니까 어, 정말 저희 집의 식생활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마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laughs> 오아시스 마켓을 좋아하는 이유 중 또 하나는 제가 지어소프트라는 회사의 주식을 또 갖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지어소프트가 오아시스 마켓의 지분 팔십 퍼센트를 갖고 있는 회사예요. 사실 저, 제가 오아시스 마켓을 알기 전에, 그리고 어, 직접 이용을 해보기 전에 아, 이거 괜찮을 것 같다 하고 구매를 한 거였어요. 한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어느 정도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한 만 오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한 만 팔천 원 정도 왔을 때 아, 이 정도면 괜찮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으니까 하고 팔았어요. 근데 지금 거의 이만 오천 원 많이 떨어져서 지금 이만 천 원 정도까지 갔는데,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아, 이거는 되게 좋다. 앞으로도 잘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샀죠. <laughs> 지금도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있는데, 물론 앞으로 오아시스 마켓이 상장도 할 거라고, 공모주, 어, 상장도 할 거라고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오아시스 마켓이 잘 되었으면 좋겠고, 또 많은 분들이 이런 건강한 식재료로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어, 오늘도 제가 좋아해서 <laughs> 떠드는 어, 저만 위한 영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아시스 마켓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